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후딱의 사업기획팀장 김윤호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후딱은 스터디 그룹 매칭 앱 서비스 플랫폼 토스트를 운영하고 있는 에듀테크 회사입니다. 저희는 AI 기술을 기반으로 사람들의 학습 성향, 상황, 수준을 종합적으로 분석을 하여서 스터디 사람들에게 최적의 스터디 그룹 매칭을 제공을 해주고 있으며, 그리고 스터디 진행에 있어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최고의 학습 관리를 제공해주고 있는 토스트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능동적인 학습 문화인 스터디 문화를 발전시켜서 누구나 즐겁고 성장할 수 있는 학습 문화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모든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학습 모임, 학습의 컨셉을 입힌 모임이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취업부터 시작해서 여가까지 토스트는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